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삼 장 고요한 바다로 찬양합니다.
킨더 부에노.
고요한 바다로 저 천국 향할 때 주 내게 순풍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큰 물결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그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내 걱정 근심을 쉬없게 하시고 내 주여 어두운 영혼을 곧 밝게 하소서.
고 주 뜻을 본받고 의지 없을 때 큰 믿음 주소서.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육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이 됩니다. 사무엘상 육 장 일 절로 이 절 시작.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는지 일곱 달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복수자들 불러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할까? 그것을 어떻게 그의 땅 곳으로 보낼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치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게 잘 지내셨습니까? 이제 대강절이 점점 지나서 이제 주님 오실 날이 우리 앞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주님 오실 날 가까운 만큼 사모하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을 기다리면서 성탄의 기쁨을 맛보는 은혜를 맛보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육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할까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겨서 그들이 이제 블레셋 여러 지방을 돌아다니면서 법궤를 이제 어찌 본다면 참 죄송스럽게도 여기저기 끌고 다녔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법궤가 블레셋에 빼앗겨 가지고 그렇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스돗, 그 다음에 가드, 그 다음에 에글론 세 군데로 법궤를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그 당시 구약 때는 신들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 신이 이제 아, 우리 신이 이겼습니다. 그리고 우리 신이 에, 다곤 신이 여호와, 여호와를 이겼습니다. 다른 뜻으로 여호와 법궤를 뺏어가지고 그 법궤를 다곤 신전에 모셔놨더니 우리가 처음에 본, 본 대로 그 다음 날이라 보니까 다곤 신이 그냥 엎드러져 있습니다. 엎드러져 있는데 마치 하나님의 법궤에 절하는 엎드려 절한 모습을 했습니다. 그래서 얼른 다시 세워가지고 놔뒀는데 또 그 다음 날이라 보니까 하나님 법궤가 완전히 난리 났습니다. 목이 부러졌습니다. 그 다음 손이 잘렸습니다. 몸뚱어리만 여리저리 굴러다닙니다. 아주 흉측한 모습이 됐거든요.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그들은 놀라고 있습니다. 그 다음날 또 보니까 그, 그 여호와의 손이 함께 하셔서 아스돗 지방 온 전염병이 독종이 퍼집니다. 여기서 독한 종기라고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엄중 여기사 독종 퍼졌는데 이것을 흑사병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쥐가 다니면서 병균을 해서 죽인다고 그랬죠. 독종이 퍼져가지고 여기 이제 사람이 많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아스돗 사람들이 빨리 옮겨라. 그래서 이제 가드라는 도시로 왔습니다. 가드가 이제 여러 알다시피 그 블레셋 장군 골리앗의 고향 가드, 가드 사람 골리앗 아닙니까? 용사들이 많았나 봐요. 그럼 우리, 우리 지방 모셔와라 라고 모셔왔는데 거기가 아니까 또 큰 심히 큰 심히 큰 환란을 그 섬에 다 미쳤습니다. 그래서 아주 큰 자 작은 자 많은 사람들이 독종으로 죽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또 그것을 그럼 우리 안 되겠다, 딴 데로 모셔야 해서 에그론으로 모셔갔더니 하나님께서 더 사망의 환란 퍼뜨렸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엄중한 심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엄중히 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대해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방인들에게는 하나님께 징계와 보복과 저주의 손이지만 그러나 믿는 자에게는 위로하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치료하시는 귀한 손입니다. 여호와의 손입니다. 그래서 이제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어, 치심을 당해 성읍이 부르, 하늘, 온 사람들 하늘에 부르지어, 부르짖어서 호소하고 있습니다. 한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될까 말하고 있죠. 육 장 일 절 보니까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은지 일곱 달이라. 여기서 지방에 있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서울, 서울이나 지방, 시골 변두리가 아니라 이런 뜻입니다. 들판의 뜻이 들판. 그러니까 이런 뜻이죠. 하나님의 법궤를 모셔다가 다곤 신전에 갖다 놔니 다곤 신이 넘어져 버렸고, 그 다음에 다곤 신이 목이 부러지고 팔이 부러지고 몸도 없는 둥글어 다녔습니다. 그래서 무서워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아스돗에서 가드로, 가드에서 에그론으로 다니면서 큰 심한 병이 생기니까 다곤 신전 옆에 못 갖다 놓습니다. 사람 사는 옆에 갖다 놨더니 병이 생깁니다. 그래서 들판에 갖다 놨습니다. 신전이 멀고 사람이 멀리 있는, 멀리 사는 들판에 그냥 팽개쳐버린 거죠. 무서워서 함부로 어디 모시지 못합니다. 들판에 있었더라. 들판에. 그러니까 칠은 완전수입니다. 물론 일곱 달 동안 그랬다는 뜻도 되지만 완전히 완전히 다곤 신전과 멀리 사람 사는 곳에 먼지 완전히 그냥 어디 변두리 또는 들판, 황량한 들판에 그냥 여호와의 법궤를 방치했습니다. 참 하나님 법궤가 그렇게 돼버린 겁니다. 방치했습니다. 그래서 일곱 달이 지났습니다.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이 걱정입니다. 저 법궤를 어떻게 할까? 우리가 전쟁에 승리해서 법궤를 뺏어왔는데 다곤 신도 저 법궤 앞에서는 꼼짝 못하고 우리 장군들도 많은 사람 용사들도 큰 자나 작은 자나 모두가 병 걸려 죽고 큰일입니다. 어떻게 할까 걱정입니다. 이 절 보세요. 블레셋 사람들이 이 제사장들과 복술자, 그래서 신전, 신전에 섬기는 그 다곤 섬기는 다곤 신 섬기는 제사장들과 그 다음에 복술자, 뭐 마술사들, 저 점쟁이들 이런 사람들이겠죠. 불러다가 그럽니다. 우리 우리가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할까? 저 법궤를 어떻게 할까? 여러분 알다시피 법궤를 무엇인가? 우리 다곤 신전이 무너졌죠. 목이 잘렸죠. 그 다음에 또 사람 가까이 놓으니까 많이 병들어 죽는데 어떻게 할까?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할까? 고민입니다. 이 절 두 번이나 나오죠. 자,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을 불러서 우리되 우리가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할까? 그것을 어떻게 그 있던 곳으로 보낼까? 우리 가르치라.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그렇습니다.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라고 합니다. 어떻게 하는 말이 굉장히 중요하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구원받습니까? 어떻게 하면 죄 사함 받습니까? 어떻게 하면 죽음의 사망, 생명 얻습니까? 어떻게 하면 천국 갑니까? 어떻게 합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 알다시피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아시아 지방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아시아 지방에서 안 됐지만 유럽에 문 열려서 빌립보 지방 가서 복음을 전하지요. 그래 첫성 빌립보에 도착해서 이제 루디아를 만나고 그 다음에 이제 길 가다가 길, 길에서 점치는 여인을 만납니다. 어린 소녀를 만납니다. 그 소녀가 귀신 들려서 점을 쳐줍니다. 그럼 그, 그, 그 소녀를 이용해서 여러 사람들이 그 소녀를 이용해서 돈을 벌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을 지나가니까 예수 이름을 쫓아버리니까 귀신이 나가버렸습니다. 그러자 점이 안 쳐집니다. 점괘를 못 치니까 여러 사람, 그 불쌍한 귀신 들린 소녀를 이용해서 돈을 벌던 사람들이 자기들의 수입이 끊어지니까 바울을 고발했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한 이상한 풍습을 전한다. 이성을 요동케 한다. 그래서 고발했습니다. 그 사람들은 경제적 문제가 굉장히 큰입니다. 그 사람들이 어린 소녀가 귀신 들렸으면 어떻게 하면 고쳐줄 생각을 해야지. 귀신 들린 소녀를 이용해서 돈을 벌어먹다가 사도 바울의 귀신 쫓아버린 점괘 안 나오니까 점괘 안 나와서 돈의 수입이 끊었다는 말을 못하고 이상한 풍습 전한다는 걸로 고발해가지고 사도 바울이 죽도록 매를 맞습니다.
매를 너무 심하게 맞고 깊은 곳에 감옥 갇혔습니다. 내일은 이제 사형당할 위기에 빠진 거죠. 그러나 그날 밤에 사도 바울은 생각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던 내가, 아주 잔혹하게 핍박하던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용서받아서 복음을 전하다가 이렇게 내가 나도 핍박당하는구나. 내가 복음을 전하다가 주님 때문에 내가 멜 맞고 감옥 갇혔구나 생각하니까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밤중에 나서 찬양을 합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내가 주님 위해서 일하다가 이렇게 매맞았고 고통당하면 왜 그럴 수가 있습니까? 원망할 텐데 그렇지 않냐고 거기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습니다. 나 같은 죄인을, 나같이 핍박자를 전도자로 삼으신 하나님께 감사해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하나님 그 찬양 들었습니다. 사람들이 들었습니다. 찬송 중에 그하신 임하시는 주님께서 임하셔서 그곳에 땅을 흔들어 버립니다. 지진이 일으켰죠. 옥문이 흔들렸습니다. 막 문이 부서졌죠. 그러니까 죄수들이 다 도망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수가 죄수들이 도망, 도망가 버리면 그 당시 법은 죄수를 놓쳐버리면 죄수가 받아야 할 그 벌을 간수가 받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간수 생각하기를 많은 사람이 도망갔고 특히 바울같이 중한 죄인도 도망갔으니까 난 내일 사형당할 것 같으니까 차라리 내가 자결하려고 자살하려고 칼 빼 자살하려고 하는데 바울이 말합니다. 가만히 있으라. 우리 여기 있다. 우리 안 나갔다. 아버지 그대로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삶과 죽음을 초월하고 도저히 인간의 생각으로 상식을 할 수 없는 일을 한 너희들 누구냐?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삶의 고통에서 구원받느냐? 그래서 이렇게 유명하게 물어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 절을 보시 이렇게 물어보시죠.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 절에 자 삼십 절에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까 하거늘 삼십일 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 얻으리라. 선생님들 어떻게 하냐 구원받습니까? 어떻게 하냐 구원받습니까? 자, 지금 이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 이 법규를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몸부림칩니다. 지금 불신자들도 이렇게 이런 고난당해서 귀신 때문에 점치다가 저주받고 고난당하고 별짓 있다고 해도 문이 안 풀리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문제 풀어날까? 어떻게 하면 내가 구원받을까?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까? 어떻게 복을 받을까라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할 말은 하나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어떻게 하면 죄 사함 받습니까? 어떻게 하면 천국 갑니까? 어떻게 하면 지옥 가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면 복을 받습니까? 어떻게 하면 평안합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부자 됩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 얻으리라. 우리는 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 우리는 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행복합니다. 답을 주로신 예수님이 성탄절에 곧 오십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 답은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한 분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십니다. 주 예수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 얻으리라. 어떻게 해야 구원받습니까? 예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여호와의 법궤 때문에 어떻게 하면 될까? 어떻게 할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 어떻게 하면 죄 사함 받고 어떻게 하면 평안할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받으리라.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삼는, 우리가 예수님의 복을 누리고 있고 예수의 은혜를 누리고 있으면 어떻게 고민한 사람들은 답을 줄 수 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어떻게 해야 복을 받습니까? 예수 믿으면 복을 받습니다. 어떻게 해야 죄사함 받습니까? 예수 믿으면 죄사함 받습니다. 어떻게 하면 천국 갑니까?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할렐루야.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